최신 기술이 집약된 삼성전자 갤럭시북 4 프로 360은 혁신적인 2-in-1 디자인으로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완벽하게 즐길 수 있는 프리미엄 노트북입니다. 16인치 WQXGA+ 터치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여 작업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 인텔 코어 울트라 5 프로세서와 AI 기능이 결합되어 빠른 속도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OLED 디스플레이는 깊은 블랙과 풍부한 색감을 선사해 눈이 편안합니다. S펜이 포함되어 있어 창의적인 작업이나 필기, 드로잉도 쉽게 할 수 있어 업무와 취미 모두에 최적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휴대성으로 어디서든 강력한 퍼포먼스를 경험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